가을이다, 가을. 이제 낙엽이 막 다 나뒹굴어요. 일요일이고 금철이랑 바로 뒤 놀이터를 왔걸랑요. 아이고, 쓸쓸하네요. 제대로 물도 안 들이고 다 떨어지네요. 어머, 저기는 좀 예쁘네요. 단풍나무가 제일 예쁘게 들었네요. 응? 금철아, 저기 게 제일 예쁘다. 나머지는 다 그냥 떨어져 버렸어요. 어머나 예뻐요. 어머, 금철이 때문에 운동도 못해요. 운동기구가 있어도 아가 보면 짖기나 하고. 응?
이게 더 좋은 거야.
음, 요 단풍 색깔 참 예쁘네요. 요로 가보자. 아옹이가 안 나왔다, 금철아. 응? 가을의 끝자락이네요. 마음 같아서는 소래산을 가고 싶은데 다리가 아직 그렇고 그냥 둘이서 안에서 뒹굴뒹굴 대다가 어, 일단은 또 김치를 해야 되고 하러 가야 되고 바빠요. 김장철이라 어머님들 요즘 바쁘시지요. 시장 가보니 김치거리가 비싸더라고요. 언저번에 알타리 세단을 했는데 참 맛나게도 익어서 다 먹어가네요. 우리 금철이 좀 보세요. 바닥에서 즐깁니다. 신금철. 아이고, 낙엽 밟는 소리. 먹으면 안 돼요. 우리 금철이 운동 한번 더 해볼까요? 아이고, 영역 표시. 나무야 나무야 금철이 오줌을 먹어라. <laughs> 자, 다시 다시 시도.
선욱이가 어떻게 생겼는데 잡아버릴 뻔했잖아.
다시 시도. 여기 계단 한번 올라가 봅시다. 여기로 올라가 봅시다. 계단, 계단 투하. 금철이 계단 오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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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치. 아이고, 잘 갔어. 다시 내려오기. 내려오세요. 옳지. 다음 이 단 코스 일로 가요. 옳지. 갔어요? 여기로 가요. 나무 투어. 덤블링 넘어요. 아이고, 똑똑하네. 이쪽도 한번 넘어요. 여기도 넘고 다시 또 한번 넘어요. 넘어. 옳지. 아이고, 잘하네. 역시 유튜버 금철이네. 너 지금 이거 찍는 거 이제 올릴 거거든? 여기로 오세요.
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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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나, 큰일 나. <laughs> 큰일 나. 어, 어이구, 어이구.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이제 유튜버 찍는다, 이제 유튜브 찍는 거다. 어, 아가도 유튜브 나온다. <laughs> 어, 너도 나오게 할게. 야, 우리가 자전거만 삼십육 년 했다. 어, 너도 유튜브에 나올 거야. 얘 구독자가 이천오백만 명이야. <laughs> 음, 이름은, 이름은 신금철. 사람 이름이지? <laughs> 무지하게 똑똑합니다. 한 바퀴 돌아볼까요? 이제 힘들어? 응? 힘들어, 금철이? 집에 갈까? 어휴, 부딪히면 안 돼. 네, 자전거 잘 타네. 보조바퀴 없이 잘 타네. 어? 금철아, 저기도 멍멍이 왔다. 어? 금철이 까다. 금철아, 저기 금철이 까다. 어? 친구다, 친구. 친구냐, 헝아냐. 어이, 어이, 오미, 떤다, 떨어. 추운가 봐. 오메, 오메, 애기네, 애기. 금철이 어렸을 때. 떨어, 떨어, 무서워. 얘는 두 살이에요. 몇 살이에요? 애, 아, 애기네. 금철이 애기 때. 같은 깐데 얘는, 얘도 저기 말티푸들이거든요. 이제 딱 십일월 달 이 년. 저랬었어. <laughs> 똑같네. 되게 영리하죠? 얘네들이 머리가 엄청 좋아요. 아, 짖는 거 아니야. 아가한테 짖으면 놀래. 저봐, 떨잖아. <laughs> 얘도 그랬었어요. 나오면 그냥 꼼짝도 안 하고 다른 개들 피해 다니고. 어머, 떤다. <laughs>
사나이가 돼야 돼, 임마.
안녕. 걔도 저기 순놈이에요? 네, 똑같네. 똑같은 순, 저기네. 남자네. 그러게 남자가 떨면 안 돼요. 아, 너도 애기 때 그랬어. 원숭이 짝 생각 못 하고 있네 이게 아주. <laughs> 놀이터 오면은 짖어갖고 다 내쫓는다니까. 아이고 아이고 가고 싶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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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찌까이. 아가라서 아직 안 돼. 음, 아니 같은 같은 동족을 뵀는데 왜 짖어 엄마. <laughs> 안 되겠다. 민원 들어오겠다. 가자. 가자 가자 집에 가자. 아이고. 우리는 가끔 인천대공원 가거든요. 거기, 거기는 이제 풀어놓고 주차비 삼천 원만 내면 풀어놓고 고-, 동물들, 큰 동물 작은 동물 다 분리해놔서 좋아요. 한번 가보세요. <laughs> 자, 아빠가 없어갖고 오늘 못 가고 있어. 안녕. 가자. 빠이빠이. 이거 유튜브 나온다. <laughs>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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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제 집에 가자 이제. 집에 가자 이제. 너가 짖어갖고 가야 돼. 아이고 낙엽 좀 봐라.
낙엽 밟는 소리를 아는가. 가보자. 이제 엄마하고의 오늘 데이트를 마치면서 집으로 가는데 엄마 국화꽃이 있어요. 겨울엔 또 뭐니 뭐니 해도 국화가 최고죠. <gasps> 낙엽이 이렇게 바닥까지 다 덮고 있어요. 바람도 불고요. 이리 와, 이제 이리 와. 집에 가자 이제. 가을의 끝자락을 가보네요. 이제 이렇게 낙엽이 다 떨어지면 추운 겨울이 오겠지요. 눈도 오고. 이제 놀이터에서 집으로 내려갑니다. 날씨가 참 좋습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가면 이제 소래산이 보이죠? 소래산들을 이렇게 가시는 거예요. 여기 참 좋은 동네들 사세요. 소래산도 가고. 제 다리가 좀 나야 소래산 정상을 가보겠는데 아직까지 다리가 거기까지 못 미치네요. <laughs> 예, 오늘은 이렇게 우리 금철이하고 짧으나마 놀이터에 나와서 산책도 하고 음악도 들으며 음, 집으로 갑니다. 여기가 이제 소래산 이렇게 내려가는 거야. 내리막길이라 음, 동네가 길도 넓고요. 이제 가다 보면 제가 또 이제 있는 편의점 세븐이 나오죠. 오늘은 제가 쉬는 날이라 앞만 딱 올라오다 보니까 또 앞이 난리가 나서 다 쓰러져 놓고 이제 집으로 갑니다. 청소는 기본, 항상 가게 앞은 깨끗해야 되고. 하, 여러분 오늘도 화창한 날씨에 뭐 단풍놀이 가신 분도 계실 것이고 또 집에 계신 분도 계실 것이고 김장하시는 분도 계실 것이고 모두 모두 날씨가 또 추워진대요. 더 그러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 건강이 재산입니다. 돈은 있다가도 없는 거예요. 건강만 하면 돈도 벌고. 그러니까 우리 모두 건강하게 또, 어, 이 기후변화가 굉장히 그 우리 몸을 많이 파고들어요. 그래서 갑자기 날씨가 이제 추워지면 또 혈액순환 같은 것도 잘 안 되고, 어, 또 좋아하는 지인도 지금 또 쓰러지셨다 그러셔서, 음, 제가 또 병문안을 가야 되는데 마음이 아픕니다. 어쨌든 건강관리들 잘 하시고 오늘 하루도 해피 해피 행복들 하십시오. 어, 가수 윤금이는 물러갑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금철이 마지막으로 보여줘야 되겠네. 이리 와, 이리 와. <laughs> 집에 가자, 집에 가자. 거긴 미용실이에요. 아, 이제 여기로 가요, 여기로 가요, 여기로 가요. 여기로 가요, 여기로 가요.
금철이, 금철이 요로 가면 어디가 나와요? 오이, 편의점이 나와요. 네. 이제 오늘 이거로써 오, 차가 지나가요. 유튜브 끊겠습니다. 빠이빠이.